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K리츠 위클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리츠 시장은 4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21개 리츠의 단순 평균 수익률은 마이너스 0.19%를 기록했습니다. 전주에 마이너스 0.68% 낙폭을 기록했던 것과 비교하면 낙폭이 줄었지만 지난주 한국은행의 금리인하에도 불구하고 리츠 시장은 큰 어떤 영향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리츠들의 주가는 보합세를 보였고요. 반면 같은 기간 동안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는 4.07% 오르면서 대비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개별 리츠별로 간단하게 보면 배당락이 있었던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가 주가 하락폭이 컸고, 그리고 ESR 켄달스퀘어 리츠는 3주 연속 하락세를 이어갔는데요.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3주 연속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권리락이 발생하면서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반면에 신한 서부 T&D 리츠는 홈플러스와 임대차 협상 종료에 따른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한 주 동안 4% 이상 상승했고요. ES 레지던스 리츠가 담고 있는 뉴이스트 홍대에 대한 입찰 경쟁이 갈수록 뜨거워지는 분위기입니다. 애초 지난주에 우선 협상 대상자가 선정될 것으로 예상이 됐지만 입찰에 참여했던 곳들이 워낙 치열한 경쟁을 벌이면서 아직까지 이제 선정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주에는 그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주 시장에서 주목했던 거시경제지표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했던 건 이게 미국의 개인 소비지출 PCE 물가지표 발표가 있었죠. 이 PCE 물가지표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이제 정책 결정 시 중요하게 보는 지표이고, 이 지표가 상당히 이제 여러 의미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 4월 이때 PCE 지표 같은 경우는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등 전반적으로 둔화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그리고 전월 대비 상승률이 이제 예상치에 밑돌거나 부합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특히 변동성이 큰 이제 에너지와 식료품을 제외한 근원 PCE 가격 지수도 비슷한 흐름을 보였는데요. 일단 이제 이번에 이제 이처럼 이제 물가 지표가 좀 둔화된 누그러든 것으로 나타났지만, 다만 이제 이번 지표 같은 경우에는 관세 정책의 영향이 본격적으로 반영되지는 않았다는 점에서 추후에 물가 추이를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주 또 중요했던 게 이제 연준의 FOMC 의사록이 공개가 됐는데, 이 의사록에 따르면 연준 위원들은 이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과 실업률 동반 상승 위험을 경고했고, 통화정책 판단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이렇게 토로를 했습니다. 아울러 이제 주요 위원들은 이제 관세로 인해 물가 상승이 예상보다 더 지속될 수 있고, 동시에 고용시장 악화로 연준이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긴축 유지와 경기 방어를 위한 금리 인하 사이에서 어려운 양자택일에 직면했다고 진단을 했습니다. 아울러 지난주에는 미국의 1분기 GDP 성장률 잠정치도 나왔는데요.
전분기 대비 연율 기준 마이너스 0.2% 역성장을 기록했는데 시장 전망치보다 양호한 결과입니다. 반면에 이제 개인 소비 증가율 같은 경우에는 1.2%를 기록했는데 속보치인 1.8% 대비 하향 조정되면서 수요 둔화에 대한 우려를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소비 둔화에 대한 우려가 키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아울러 지난주에는 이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인하 발표도 있었습니다. 지난달 29일 날 이제 금융통화위원회 열고 기준금리를 발표를 했는데 연 2.75%에서 2.5%로 0.25%포인트 인하를 했습니다. 내수 부진과 미국발 관세 충격에 대응해서 경기 부양에 나선 조치라는 해석이 나오는데요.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작년 10월 이후로 4차례 기준금리를 인하를 했고 총 1.0%포인트 인하를 했습니다. 다만 이창용 한은 총재는 이번에 금리를 인하하면서도 금리를 너무 빨리 낮추면 자산 가격만 자극할 수 있다며 추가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주 시장에서는 이제 미국의 고용 지표를 주목할 걸로 예상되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는 미국 노동부의 5월 비농업 고용 지표를 비롯해서 민간에서 집계하는 고용 보고서가 대거 발표될 예정입니다. 아울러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입도 계속 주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주간 단위로 이렇게 관세 정책과 관련해서 입장이 계속 바뀌고 또 이런 되게 시장에서 놀랄 만한 발언들을 쏟아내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발언들이 증시, 글로벌 국내 증시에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개별 리츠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전체 21개 리츠 중에서 13개 리츠가 하락을 했고 7개 리츠가 상승을 했습니다. 가장 큰 폭으로 하락한 리츠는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입니다. 한 주 동안 2.66% 하락을 했고요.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의 경우 지난주에 배당락일이 있었습니다. 지난 5월 29일이 배당락일이었는데 하루 동안에만 주가가 2.55% 내리면서 낙폭이 컸습니다. 그리고 미래에셋맵스 리츠가 2.5% 내렸고 ESR 켄달스퀘어 리츠가 마이너스 1.9%, 코람코 더원 리츠가 마이너스 1.54%, 이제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가 마이너스 1.44%를 기록하면서 낙폭이 컸습니다. 네, 그리고 ESR 켄달스퀘어 리츠가 좀 3주 연속 낙폭을 키우고 있는데 이제 지난달 9일에 유상증자 발표한 이후에 주가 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주에는 권리락, 신주를 받을 자격이 확정된 날짜가 권리락이 발생하면서 주가 하락폭이 더 커졌는데요. 일단 ESR 켄달스퀘어 리츠의 1차 확정 발행가액은 4,310억 원으로 정해졌습니다. 다만 최근 주가 흐름을 감안하면 최종 발행가액은 이보다 낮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지난주에 가장 큰 폭으로 오른 리츠는 신한서부 T&D 리츠입니다. 신한서부 T&D 리츠는 한 주 동안 4.35% 상승을 했는데 홈플러스와 임대차 협상이 임대료 인하 없이 마무리되면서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외 JR글로벌 리츠와 롯데리츠가 1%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같은 경우에 지난달 28일에 공시를 했는데 4,960억 원 규모의 refinancing을 진행한다고 공시를 했고 기존 차입금을 상환하고 운영자금을 마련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총 이제 4,965억 원을 조달을 하는데 일시대출로 4,780억 원을 조달하고 대출 기간이 2년이고요. 금리는 고정금리로 4.04% 수준입니다. 그리고 500억 원 같은 경우는 변동금리 조건이고, 아울러 이제 408억 원 같은 경우에는 3개월 CD금리에다가 150bp, 그리고 92억 원은 이제 3개월 CD금리에다가 660bp 수준으로 발행을 합니다. 또한 한도 대출로 180억 원을 조달을 하는데요. 대출 기간은 2년, 금리는 고정으로 5.0%입니다. 네, 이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같은 경우는 지난 1일에 약 4,700억 원 규모의 담보대출 만기가 도래를 했는데 기존의 금리가 2% 중반에서 3% 중반 사이입니다. 이번에는 4에서 5% 수준의 금리에 차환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자 비용 부담이 증가하게 되고요. 올해 실제로 이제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최대 하드 중에 하나가 바로 이 refinancing입니다. 실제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를 운용하는 코람코 자산 신탁도 지난 4월 16일에 삼성증권 리서치 주관으로 열린 IR 행사에서 올해 refinancing 여파로 연간 주당 배당금이 지난해 대비 약 21% 감소할 것으로 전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향후에 어떤 이제 refinancing 분산, 대출 분산 이런 것들을 좀 추진을 해서 refinancing 리스크를 낮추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었고요. 네, 다음은 신한 서부 T&D 리츠 소식입니다. 신한 서부 T&D는 이제 지난 3월 이제 홈플러스가 기업 회생 절차를 신청을 했는데, 그러면서 홈플러스 매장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부동산 펀드와 리츠가 큰 타격을 입게 됐고, 예, 지난 약 3개월 동안 이제 임차인 홈플러스와 임대인 부동산 펀드와 리츠 간의 임대료 협상이 진행이 됐는데 상당히 갈등이 이제 심했는데, 뭐 상대적으로 신한 서부 T&D 리츠는 나은 상황이었고요. 이 신한 서부 T&D 리츠 같은 경우는 또 상장 리츠 중에서 유일하게 홈플러스 매장을 갖고 있는 리츠이기도 하죠. 이제 인천 스퀘어원 전체 면적의 약 30%를 홈플러스가 임차를 하고 있고, 작년에 신한 서부 T&D 리츠 전체 임대료에서 홈플러스 차지한 비중이 약 21.3%이기 때문에 비중이 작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신한 서부 T&D 리츠의 경우에는 홈플러스가 나가더라도 이제 대안이 좀 상대적으로 충분히 있었던 그런 리츠였고요. 스폰서인 서부 T&D 리츠가 시행임대차를 할 계획을 갖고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다른 리츠나 펀드에 비해서는 타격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 최근 홈플러스 임대료 협상도 이제 비교적 순조롭게 마무리하고 지난달 27일 이상의 승인을 받았는데요. 협상 결과를 보면 선납 임대료를 15억 원에서 약 30억 5천만 원으로 증액을 하고 연간 임대료를 약 44억 4천만 원에서 28억 9천만 원으로 증액 줄였는데요.
결과적으로 이제 선납 임대료와 이제 연 임대료를 이렇게 조정을 하면서 이제 홈플러스부터 수취한 연간 임대료 자체는 변동이 없는 상황이고요. 대신 이제 선납 임대료를 증액하면서 임대차 만기가 기존 2032년 8월 말에서 2029년 5월 말 또는 선납 임대료 서정된 시기로 앞당겨지게 됐고, 이게 마무리되면 이제 아마 서부 T&D 리츠가 앞서 얘기한 대로 이제 책임 임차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신한 서부 T&D 리츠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이제 신라스테이 마포 거래도 완료가 됐습니다. 이 신라스테이 마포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신한 서부 T&D 리츠가 처음으로 인수한 호텔이고, 아마 올해는 추가 호텔 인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우선은 보통주 40억 원을 투자하고 이종 우선주 250억 원을 2년 뒤에 이제 인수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는 이제 지금 지난 2018년 이후로 상장된 리츠 중에서 21개 리츠 중에 주가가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죠. 또 현재도 좀 이렇게 돌파하고 실마리가 안 보이는 상황인데요. 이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같은 경우에는 이 패밀리 오피스 성담이 이제 그동안 한동안 최대 주주였던 리츠로 유명을 했는데, 이 성담 같은 경우는 지난 2022년 5월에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가 유가증권시장에 상장할 당시에 pre IPO 때부터 투자자로 참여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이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최대 주주였는데 최근에 이제 계속 지분을 매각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pre IPO 당시에 이제 성담이 200만 주를 인수하면서 투자에 참여했는데, 상장 이후에 기존 최대 주주였던 신한캐피탈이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지분을 매각을 하면서 2022년 6월부터 최대 주주지를 유지해왔습니다. 하지만 올해 들어서 이제 성담이 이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주식 장내 매도를 하기 시작하면서 지분율이 기존의 7.52%에서 6.45% 줄었고, 이와 관련해서는 마스턴 투자운용이 지난 4월 22일에 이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의 최대 주주가 마스턴 투자운용으로 변경되었다 공시를 했었죠. 당시 공시를 보면 4월 말 기준 성담의 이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보유 지분은 196만 8,439주로 줄었는데요. 이후에도 이제 성담은 장내 매도를 통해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지분을 계속해서 줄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30일 공시에 따르면 현재 성담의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지분율은 5.48%, 보유 주식수는 167만 2,249주로 줄었고요. 4월 말 기준에 196만 8,439주와 비교해서도 약 30만 주 정도가 이제 줄었습니다. 계속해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지분을 처분하면서 이제 초기 투자자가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현재를 말해주는 게 아닌가 싶고, 최근에 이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는 새로운 상장 리츠 운용역도 뽑았는데 하루빨리 분위기 쇄신을 위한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K리츠 위클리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